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산 경남 오경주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. 한가운데 칠 번 닥터시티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으로 십 번 파워 왜건과 안쪽에 삼 번 레몬트리가 치고 나면서 이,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사 위는 오 번 블루썬더, 오 위는 육 번 동남강타자, 육 위는 안쪽 이 번 로드투 썬더입니다. 칠 번 닥터시티 이호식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나서 있습니다. 일 마신 뒤 바깥쪽 서서히 격차 좁히는 십 번 파워 왜건이 이 위까지 올라왔고 안쪽에 삼 번 레몬트리가 여전히 삼 위, 사 위는 오 번 블루썬더, 오 위는 육 번 동남강타자와 이 번 로드투 썬더가 여전히 두 마리 어깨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닥터시티가 계속해서 선행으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파워웨건, 안쪽에 삼 번 레몬트리, 선두권 레몬 변함없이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칠 번 닥터시티 바깥쪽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안쪽에 삼 번 레몬트리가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이세마인 삼 번 레몬트리가 안쪽에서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. 삼 번 레몬트리가 역전에 성공했고 이 위로 밀려있는 칠 번 닥터시티, 여기에 십 번 파워 왜건이 삼 위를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사 번 베스트 프라임이 뒷심을 발휘하면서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이 번 로드투 썬더와 맞붙기 시작합니다. 이제 삼 번 레몬트리 우승에 바깥쪽으로 이 번 로드투 썬더, 안쪽에 사 번 베스트 프라임, 두 마리의 이 위 접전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삼 번 레몬트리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한 이후에 결국은 추입마들의 도전을 뿌리치고 여유있게 선두 지켰습니다. 최시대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췄던 삼 번 레몬트리, 이번 경주 여섯 번째 출전이었습니다. 최근에는 부진했던 삼 번 레몬트리가 이번 경주 만만치 않은 상대들과 겨뤘던 경주에서 여유있게 우승을 지켰고 이 위 싸움 치열했습니다. 사진 판정으로 순위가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. 바깥쪽에